안녕하세요. 올에이마스터입니다. ITQ 엑셀 2022년 3월 C형 함수편과 조건부 서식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함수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푸는 두 문제하고요. 한 개 셀에 함수식으로 완성하는 네 문제, 총 6문제가 주어집니다. 1번 문제부터 풀이할게요. 자, 문제 1번 문제. 순위를 구하는데 시공비의 내림차순 순위를 1에서 3까지만 구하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표현하세요. If와 rank.eq 함수를 이용합니다. 네, 순위를 먼저 구할게요. 순위는 rank.eq 함수에서 구할 거예요. 자, 순위 여기다 커서 놓고, 자, 커서 놓고요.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 rank.rank.eq 함수 가로 열고 fx 클릭 시공비의 내림차순 순위니까 시공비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자, 지호 찍고요. 두 번째 인수는 시공비 전체 드래그. 그런데 이 범위는 우리가 수식 완성해서 이거를 수식 완성하고 드래그 했을 때 요 범위는 절대참조로 있어야 됩니다. 변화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달러 표시를 붙여줍니다. 드래그하고요. F4 기능키 한번 눌러주세요. 자, F4 누르세요. 따닥따닥 붙었죠? 네, 절대참조로 만들어준 겁니다. 세 번째 인수는 내림차순 순위는 0이나 생략이면 내림차순. 요거 읽어보시면 됩니다. 0 입력. 이렇게. 됐죠? 자, 확인. 자, 한번 순위를 한번 드래그 해볼까요? 자, 드래그 합니다. 드래그. 이렇게. 그래서 1등부터 8등까지 쭈르륵 나왔는데 조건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순위는 1에서 3까지만 나타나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나타나. 1등 여기, 2등 여기, 3등 요거는 나타내고 6등, 5등, 4등, 7등, 8등은 나타내지 말라. 공백으로 처리하라 했습니다. 그거는 if 함수에서 구할 거예요.
자, 금방 구했던 거 요거 순위를 드래그하고 오른쪽 버튼 잘라냅니다. 자, 등호 뒤에 if 함수 적으세요. 가로 열고 fx 클릭. 자, 조건에다가 금방 구했던 순위를 컨트롤 V 붙여넣기 합니다. 순위가 1에서 3까지는 나타나도록 어떻게 해주냐면 순위를 작거나 같다 3. 자, 조건 잘 보세요. 순위가 3 이하가 되도록. 그럼 1, 2, 3이 나타낸다는 조건인데 그게 나타내지면 참이 된다면 두 번째 인수에는 그 순위를 나타냅니다. 그 순위는 금방 오래 뒀던 거 컨트롤 V. 그리고 그것을 만족하지 않는다. 요거 3보다 작은 순위가 3보다 작은 것을 만족하지 않으면 공백으로 표현합니다. 공백, 쌍따옴표 2개, 땅땅. 됐죠? 자, 수식 완성입니다. 확인. 어우, 잘못 구한 거 아닙니다. 공백 처리된 거예요. 당황하지 마시고. 자, 요거 채우기 핸들 드래그. 1, 2, 3등은 표시가 되고, 그리고 나머지들은 다 공백 처리된 겁니다. 1번 완성입니다. 두 번째 문제, 도입 연도 관리번호의 마지막 두 글자를 구해서 2000을 더하고 그 구한 결과값에 연을 붙이세요. 라이트 함수와 ampersand 연산자를 이용합니다. 관리 코드의 마지막 두 글자. 자, 요 마지막 두 글자를 뭐에 찾느냐? 라이트 함수에서 구할 거예요. 라이트 함수의 형식을 볼까요? RIGHT. 라이트 함수의 형식은 첫 번째가 문자열이 들어가고 두 번째는 개수입니다. 라이트라는 게 뭡니까? 오른쪽이죠? 그죠? 오른쪽에서 몇 자를 추출하느냐, 지금 그 얘기입니다. 자, 요거 그대로 놓고 따라가세요. 자, 도입연도 여기다가 커서 놓고 수식 입력줄에 등호 쓰고요. 여기다가 RIG, RIGHT right 함수 적고요. 가로 쓰고 FX 클릭. 첫 번째는 관리 코드를 찍습니다. 관리 코드 여기 있네요. 관리 코드 찍고요. 두 번째는 마지막 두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두 글자를 추출하는 거죠. 그러니까 2를 입력하면 되네요. 자, 지금 이렇게 한 것이 뭐냐면 보세요. 관리 코드의 마지막 두 글자.
그러니까 관리 코드의 마지막 두 글자라는 것은 요거 말하는 겁니다. 18, 24, 21, 19, 18, 18, 22. 자꾸 요거게 만들죠? 22, 19. 요걸 말하는 겁니다. 지금 BO 찍었을 때 요거 관리 코드에 뒤에 있는 두 글자 18. 요건 거 아닙니다. 18. 이걸 뽑은 겁니다. 아시겠죠? 오른쪽에서 두 글자, 마지막 두 글자 같은 뜻이에요. 확인. 요거 한번 쭉 드래그 한번 해볼까요? 잘 뽑았을까요? 드래그. 자, 그리고 서식 없이 여기 한번 눌러주시고, 자, 이거는 도입 연도의 마지막 두 글자를 찾은 겁니다. 자, 그렇죠? 금방 구했던 거. 그리고 그 값 뒤에다가 이 조건을 보세요. 그 값 마지막 두 글자에다가 2000을 더하라. 그리고 결과값에 연을 붙여라. 줄줄이 딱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커서 놓고요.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2000, 2 빵빵빵 하고요. 지금 결과가 나타내진 겁니다. 결과값에 연을 붙여라 있으니까 M% 연산자 Shift 7 붙이고 쌍따옴표 쓰고요. 거기다가 연 쌍따옴표 닫기. 됐습니까? 요렇게. 자, 엔터 쳐볼까요? 엔터. 2018년. 그러니까 자꾸 욕을 하게 만드네. 요거 18이라는 요 두 개에다가 마지막 두 글자에다가 2000을 더한 겁니다. 그래서 2018년 18이 만들어졌고 M%를 이용해서 여기다 연을 붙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다시 마지막으로 인전 드래그합니다. 여러분들은 다 완성한 다음에 한 번에 드래그 하세요. 저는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두 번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서식 없이 여기 한번 눌러주시고 2번 완성입니다. 세 번째 문제. 관수제어 시공비의 합계를 dsum 함수에서 구합니다. dsum 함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죠. D로 시작하는 함수의 데이터베이스의 범위는 뒷장을 보세요. 제2작업 시작할 때 어느 영역을 복사하라고 합니까? 바로 그 영역 B4부터 시작해서 H12까지 필드도 같이 복사해서 갑니다. 이 작업할 때. 자, 이것이 데이터베이스의 범위 첫 번째 인수입니다. 3번 문제 커서에 놓고요. 커서에 놓고요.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 dsum D SUM 가로 열고 fx 클릭. 자, 데이터베이스의 범위는 금방 설명드렸죠? 데이터베이스의 범위입니다. B4부터 H12까지. D로 시작하는 함수 문제 D를 봐라. 범위 절대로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인수는 필드 번호입니다. 금방 구했던 B4 H12 영역에서 시공비의 합계 구하는 거 아닙니까? 시공비 어디 있습니까? 좀 안 보이는데 요겁니다. 시공비 단위 1,000원. 이거는 몇 번째 열이냐? 그걸 묻고 있는 겁니다. 1열, 2열, 3열, 4열, 5열, 6열. 자, 여기 들어가는 값은 6, 필드 번호 6 입력합니다. 세 번째 인수는 여기 읽어보시면 셀 범위다. 뭐예요? 자, 관수 제어가 조건인데 관수 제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관수 제어 조건인데 범위를 구하라 합니다. 무슨 소리예요? 즉 필드명인 ICT 제어 수준 포함해서 관수 제어로 이것만 달랑 잡으면 안 됩니다. 범위다 하는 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ICT 제어 수준, 관수 제어. 셀 두 개지만 어쨌든 범위입니다. 아시겠죠? 자, 수식 완성입니다. 확인 됐고요. 네 번째 문제. 병해충 제어 농가 면적의 평균값을 정의된 이름 농가 면적을 이용해서 구하고 SUMIF와 COUNTIF 함수에서 구합니다. 평균을 구하라. 평균. 평균은 어떻게 구합니까? 합계 나누기 개수죠. 여기 한번 써놓겠습니다. 자, 평균. 평균은 합계 슬래시 나누기 개수. 합계를 개수로 나누면 우리가 평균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합계는 SUMIF에서 구하고 개수는 COUNTIF 함수에서 구할 거예요. 자, 병해충 제어 농가 면적의 평균을 구하는데 일단 병해충 제어 농가 면적의 합계를 먼저 구할 겁니다. 합계는 SUMIF에서 구한다 했죠? SUMIF 함수의 형식을 한번 볼까요? 자, SUMIF 함수 S SUMIF 가로 열고 SUMIF 함수는 세 개 인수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가 검색 범위, 두 번째는 조건, 세 번째는 sum이니까 합계, 뭐가 나와야겠죠? 합계 범위 가로 닫고. 이것이 SUMIF 함수의 형식이에요. 자, 합계를 SUMIF 함수에서 먼저 구해볼까요? 4번에다가 커서 놓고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 SUMIF SUMIF 가로 열고 fx 클릭. 첫 번째는 범위라 그랬습니다. 범위? 뭐예요? 조건이 있는 거. 병해충 제어. 찾아보세요. 요 병해충 제어, 이 관소 병해충 제어입니다. 틀려요. 요겁니다. 병해충 제어. 병해충 제어 두 개가 있네요. 이 병해충 제어가 있는 이 값, 범위, 요것이 첫 번째 검색 범위입니다. 조건이 있는 범위. 자, 이거 드래그 됐고요. 두 번째는 병해충 제어. 이것이 조건이에요. 병해충, 충이라고 되어 있죠? 병해충 제어 됐습니다. 탭키. 병해충 제어 잘 들어갔고요. sum range는 더하려는 값 합계 범위입니다. 합계 범위 무엇을 더하려는 겁니까? 농가 면적. 그렇죠? 농가 면적 여기 있네요. 자, 농가 면적을 드래그합니다. 드래그. 됐죠? 1750. 여러분 더해볼 수 있겠습니까? 지금 무엇을 구한 거냐면 병해충 제어의 농가 면적의 합계인데 병해충 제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농가 면적 요거 7550평, 3200평 더해보세요. 그러면 1750이 나옵니까? 5, 7, 1, 0. 그러네요. 1750. 그거를 sum if에서 구한 겁니다. 두 개니까 지금 내가 더해본 겁니다. 자, 요거 확인하시고 1750을 어떻게 하느냐? count if 함수에서 병해충 제어를 찾아가지고 나누기 하는데 병해충 제어는 세 보니까 두 개. 슬래시 걷고 2. 12가 아닙니다. 나누기하고 2. 두 개로 나눕니다. 그 두 개, 병해충 제어 두 개는 count if 함수에서 구할 겁니다. 자, 여기다가 슬래시 적고 count if라고 적으세요. 병해충 제어가 몇 개인지 찾으러 가는 겁니다. 두 개라는 걸 알고 가는 거죠. COUNTIF.
COUNTIF 가로 열고 fx 클릭. 첫 번째 값은 병해충 제어가 있는 ICT 제어 수준, 요거 드래그. 두 번째 인수는 병해충 제어. 병해충 제어. 자, 탭키 안 누르니까 결과가 지금 0으로 뜨지 않습니까? 자, 탭키 한번 눌러볼게요. 탭! 두 개로 딱 뜨지 않습니까? 아까 지금 만 얼마 있던 것을 2로 나누니까 5375가 나오네요. 그렇죠? 확인! 그래서 5375가 우리가 구하는 병해충 제어 농가 면적의 평균입니다. 여기 COUNTIF 함수에서 이렇게 검색 범위 조건하고 합계 범위 세 번째 인수했는데 COUNTIF 함수도 똑같이 검색 범위와 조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식 입력한 거 여기 보세요. SUMIF 함수의 첫 번째, 두 번째 인수와 COUNTIF 함수의 첫 번째, 두 번째가 항상 같습니다. 자, 요거 기억해 둡니다. 평균을 SUMIF와 COUNTIF 함수에서 이렇게 나누어서 합계 나누기 개수할 때 이 두 개가 항상 같다라는 거 잘 기억합니다. 됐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최대 농가 면적 라지 함수에서 구하라 그랬네요. 커서 놓고요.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 라지 함수라고 적습니다. L, L, A, R, G, E large 함수 가로 열고 fx 클릭. 자, 라지 함수는 첫 번째가 범위가 들어갑니다. 범위는 말 그대로예요. 농가 면적의 최대값 구하는 거니까 농가 면적을 드래그합니다. 자, 드래그 했으니까 볼까요? 최대값. 농가 면적에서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여기 써있네. 12,500평. 요것 값이 5번의 답입니다. 수식 결과는 요게 나와야 돼요. 자, 첫 번째 값 농가 면적 드래그. 두 번째는 K번째로 큰 겁니다. 여기서는 최대값을 구하라 했죠? 두 번째로 크다 하면 2를 집어넣는 거죠. 한번 2 한번 넣어볼까요? 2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두 번째로 큰 건 11,500. 요게 나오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첫 번째로 큰 거. 최대값을 구하라. 첫 번째란 말은 없지만 최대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1을 입력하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K번째로 큰 값이 두 번째 인수. 그랬더니 첫 번째로 큰 거 12,500. 말을 참 어렵게 얘기합니다. 최대값 구하라. 첫 번째로 큰 값을 구하라 이러면 좋은데 최대 농가 면적. 자, 확인.
5번 완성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 함수의 마지막 문제 6번은 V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는 단골 문제입니다. 시공비 단위 1000원을 H14셀을 선택한 관리 코드에 대한 시공비를 구하시오. VLOOKUP 함수를 이용하는 단골 문제라고 그랬습니다. VLOOKUP 함수는 인수 4개를 넣어야 됩니다. 자, 4개 입력하세요. 형식 볼까요? VL O O K U P VLOOKUP 함수. 첫 번째 인수는 찾을 값, 두 번째 인수는 범위, 세 번째 인수는 열번호, 네 번째 인수는 FALSE, false. 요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4개 인수가 들어갑니다. 자, 4개 인수 들어간다 해서 놀라지 마세요. 어느 정도 공식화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요. 이것이 VLOOKUP 함수의 형식이에요. 자, 여섯 번째다 커서 놓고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 VL 보이시지 않습니까? 저거? 요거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더블 클릭, FX 클릭. 첫 번째 인수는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H14셀을 선택하세요 라고 보이지 않습니까? H14 이거네요. 이거를 꽉 찍으세요. 요게 첫 번째 인수입니다. 요게 찾을 값이에요. 자, H14 클릭. 두 번째는 H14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SW4 빼기 118 빼기 128은 관리코드에 있고요. 관리코드 여기 있네요. 빼기 118 요거를 시작으로 해서 B5부터 시작해서 B5부터 시작해서 H12까지 요것이 두 번째 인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범위 들어가세요. B5부터 시작해서 H12까지 됐고요. 세 번째 인수는 금방 B5부터 시작해서 H12 이 범위 내에서 뭘 구하는 겁니까? 시공비를 구하라 했습니다. 시공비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여기. 시공비는 몇 번째 열입니까? 그것을 묻고 있는 겁니다. 자, 세세요. 1열, 2열, 3열, 4열, 5열, 6열. 여기 세 번째 인수는 6, 6열이 들어갑니다. 6자가 일자처럼 보이네요. 자, 6 입력.
네 번째 인수는 내가 false를 넣으라 했는데 여기 힌트를 한번 읽어봅니다. 여기 힌트 쭉 읽어보세요. 정확하게 일치하는 걸 찾을 때는 false를 넣으라. 우리가 보는 ITQ 엑셀 시험은 정확한 값을 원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값은 요거 보고 그대로 치면 됩니다. 뭐라고요? FALSE, false, LSE. 소문자 쳐도 상관없습니다. 자, 확인. 관리 코드가 SW4 빼기 118의 시공비는 1580. 관리 코드에 대한 시공비를 VLOOKUP 함수에서 지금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관리 코드 여기 있네요. 관리 코드 SW4 빼기 128의 시공비 여기 있네. 뚝 떨어져 가지고 1580. 이거에 대한 이거를 구한 겁니다. 그럼 마지막 LS6 빼기 719 관리 코드가 LS6 빼기 729로 되어 있는 거에 시공비는 2000. 이렇게. 자, 관리 코드 여기 역삼각 펼쳐서 마지막에 있는 빼기 719 눌러보세요. 2000. 요거에 대한 시공비는 2000. 됐습니까? 그걸 VLOOKUP 함수에서 구한 거예요. 자, 연습하시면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으로 돌려놓겠습니다. 7번 조건부 서식입니다. 조건부 서식은 먼저 범위를 지정해야 됩니다. 범위 BO 출발해가지고 요렇게 데이터 입력인 여기까지 넣으면 안 됩니다. 함수에서 구한 이거 1번, 2번까지도 다 잡아줍니다. 왜요? 행 전체이기 때문에 끝까지 오셔야 됩니다. 자, 범위 지정합니다. 자, BO 출발해서 여기까지 됐고요. 조건 서식은 어디 있습니까? 홈 탭, 여기 스타일에 조건 서식 펼치고 밑에서 세 번째 새 규칙, 규칙 유형 선택은 수식을 사용해서 셀 결정. 왜 이걸 선택합니까? 여기 써 있어요. 뭐라고요? 수식을 이용하라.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리고 시공비가 3000 이상, 요게 조건입니다. 그거를 여기다가 입력합니다. 시공비 여기 있네요. 지오 찍고요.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3 빵빵빵 이렇게 시공비가 3000 이상 조건을 입력했습니다.
그런데요. 확대해 볼까요? G 앞에도 달러, O 앞에도 달러, 달러 두 개 붙었어요. 달러지 달러 O. 이거는 뭡니까? 그렇죠? 절대 참조입니다. 즉 시공비가 3000 이상에 대해서 우리는 시공비 여기 있습니다. 드래그 하듯이 이렇게 조사를 했더니 얘가 절대 참조가 되니까 요거 하나만 달랑 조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달러 쓰고 G 쓰고 O. 행 앞에 달러, O 앞에 달러 없애줍니다. 그리고 열 앞에 달러, G 앞에 달러 반드시 붙여줍니다. 즉 혼합 참조로 만든다. 아시겠죠? 자, O 앞에 달러 없앱니다. 자, 커서 O 앞에 놓고요. 백스페이스 띵 날라갔어요. 그리고 글꼴 파란 굵게 서식 적용입니다. 서식 여기 보이시죠? 서식 클릭하시고 글꼴 탭 자동, 자동이 아니죠. 색깔 오른쪽에 세 번째 파랑, 글꼴 스타일은 굵게, 확인, 한 번 더 확인. 오, 시공비가 3000 이상인 거, 3000 이상 시공비 여기 있습니다. 3250, 3150. 그러네요. 시공비가 3500인 거에 대해서 이렇게 파랑 굵게 서식 적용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함수편과 조건부 서식 풀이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